유튜버가 되려면 어떤 걸 하면 좋은가 이런 거를 한번 조언을 해주시겠어요?
유튜브를 하려면 뭘 해야 되는가. 뭐 한 개를 중점적으로 잡아야죠. 기본적으로 뭐 일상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뭐.
<laughs> 되게 부끄러워한다.
예.
그냥 편하게 먹으세요, 우선.
예. 한 개.
혹시 하고 싶은 그런 거나 그런 거는?
어,
방향이나 이런.
방향은 그냥 그냥 방향 상관없어가지고.
근데 되게 이것저것 다 올리는 스타일이죠, 그쵸? 이것저것 올린 스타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꾸준히 올리는 것도 좋은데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 할 만한 걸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이제 학교를 다니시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은 학교를 되게 궁금해해. 그래서 난 학교 컨텐츠를 되게 좋다고 생각해. 왜냐면 추억도 남기고. 약간 학교에서 찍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학교에서는
약간 부끄럽나? 너무 친구들 앞에서 그런 거 하기?
그 선생님이 못 지게 해갖고.
헉?
<laughs>
아, 선생님이 못 찍게.
그렇지. 그렇지. 요즘
하여튼 그래서 나는 지금 너무 성급하게 유명해져야겠다 이거는 아니어도 될 것 같아. 좀 시간이 되게 많아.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런 거지.
그러니까 친구가 커서 이제 그때는 또 유튜버가 망했을 수도 있을 거고 20살 됐을 때 아무도 모르잖아.
진짜 몰라. 근데 진짜 갑자기 또 뭐 새로운 게 나올 수도 있어.
새로운 플랫폼이 나왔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상 그냥 취미 느낌으로 그냥 재밌게 뭐 일한다는 느낌보다 그냥 노는 느낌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네, 이거와 별개로 방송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꽤 있거든요.
예, 예.
여자든 남자든.
생방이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생방이요. 생방 괜찮죠. 장단점이 있지. 유튜브랑 생방이랑.
생방 하려면 뭐부터 해야 되나 이런 거.
생방 하려면 어떻게든 유명해져야 된다. 시청자 수가 많아져야 된다. 어떻게 됐든.
맞아, 5학년이면은 엄청 어린 거지.
진짜 어린 거지.
그래서 나는 그냥 지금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
일로! 뭘?
<laughs> 왜 저래?
뭐 이상한,
야! 야! 아, 깜짝이야. 담배인 줄 알았어. 담배 아니지?
뭐 이상한, 모르겠어.
그럼 나무 같은 거?
놀래라. 담배 물고 있는 줄
야, 방금 아니야! 가자!
아, 이거 뼈야, 뼈, 뼈, 뼈. 뼈야. 아, 놀래라, 씨.
그냥. 어디서 그냥.
야, 나 담배 물고 오는 줄 알았어. 맞지? 나 담배인 줄 알았어. 얼마.
어디서 그러지? 아무거나.
친구들에게 한마디 하고 마무리 할까요? 그냥 편하게, 진짜 편하게.
산범님 만나고 싶어 했지 나는 만났다. <laughs>
<laughs> 저희 같은 동네네요. 그러고 보니까. 같은 동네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같은 동네 사는 저기 유튜버 꿈나무. 예.
아, 꿈나무 한번 만들어봤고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직 까면 안 돼요? 방송에?
응?
그냥 유튜버 이름, 유튜버 이름.
상관없어요.
유튜버 이름이든 뭐든 하여튼 이름.
하얀 구름.
아, 하얀구름님 만나봤고요.
예, 하얀 구름님. 예.
뭐, 아직 5학년이니까 아직 파릇파릇하네요.
예.
그쵸?
자, 오늘 그러면 여기서 끝마치고, 자, 하얀 구름.
그렇습니다. 짧게 찍어봤습니다.
하양이에요, 얀이에요.
양이요.
하얀 구름, 예.
하양.
하얀 구름님과 함께 했던 즐거운 시간, 예.
혹시 몰라요. 나중에 엄청 유명해져서 저희보다 더 유명해져가지고 이 영상이 성지가 될지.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자, 오늘 여기서 마치고, 일어나, 먹으면 안 돼, 임마! 일어나.
감사합니다.